네.
아, 이거 시작되는 거네, 그러면 지금.
네, 된 거예요.
이렇게, 이걸 모르니 너 알 수가 있나? 아우, 근데 이거를 엄청나네. 지금 뭐, 어, 이거, 이거만 해도 몇 마리야. 어우. 지금 뭐 사람들이 다 와 있다가 지금 여기도 있고. 어. 아, 이렇게 저기 한다고? 여기는 또, 또, 여기, 여기도 엄청나게 저 해놨네.
말린 거예요, 말린.
말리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. 한 열다섯에서
여기 큰 삼십 마리 나갔어.
한 삼천 마리 나왔다고? 숭어가? 어우, 그 정도에.
집에서 몇 번 달렸어.
몇 시쯤에 그랬는데요?
어?
한 몇 시쯤에?
아침에 많이 나와.
아침에 많이 나온다고요? 새벽에? 천상 새벽에 저기 해야 되네.
그거 탔다.
아이고. 지금 한, 한 스무 마리. 오전에 지금. 아, 저기 저 안에도 많고, 지금. 물은 지금, 물 온도는 지금 따뜻한다 모르겠네. 물은, 아, 물 온도는 미지근하네. 어.
아, 그렇게 깨끗하게 가지냐.
아우. 근데 천사 오늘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, 저기에서.
말려야죠, 이거 다.
저, 어. 다 대숭어네. 지금 알은, 알은 안, 안 들어가 있나? 알은 안 쳤나?
없죠, 알은.
어, 없는 거고. 어. 야. 또 새벽에 저기 해야 되겠네. 그 어항에도 또 있는 거야? 어. 아우, 어망, <laughs> 어망에도 또 들어있네. <laughs> 어망에도 또 들어있네. 어. 야. 이거는 뭐, 숭어, 대숭어. 어. 지금, 지금 들물이에요? 들물? 아, 들물. 어. 지금 들물이구나. 야, 뭐, 저기부터 저기 저쪽까지 해서 숭어들이 잘 나오네, 잘 나와. 야. 그, 끄는, 끄는 거는 그냥 누르면 되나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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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누르는 건가, 여기?
네.
이거, 이거.
네, X요.